스타벅스에서 이거 팔아주세요. 스타벅스랑 잘 어울리는데. 그죠? 재료부터 볼게요. 바닐라 아이스크림, 유지방 12%, 4리터 대용량, 가성비 좋아요. 한번 퍼볼게요. 어우, 너 좀 쫀쫀하다. 근데 왜 펐지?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이어서 아몬드 시럽, 흑임자 서리태 가루, 더보기란 꼭 봐주세요. 만들어 볼게요. 얼음 130에서 140g, 바닐라 아이스크림도 130에서 140g, 흑임자 서리태 가루 15g, 다빈치 아몬드 시럽, 고소한 맛을 확 올려줄 겁니다. 20g, 우유 100g. 준비 끝! 간단하죠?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지금 카페 운영 중이라면 이거는 꼭 팔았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장비가 좋으니까 다르긴 다르네요. 블렌더 소개 영상도 따로 만들어 볼게요. 400ml 컵에 담아줄게요. 붓고 조심히 담고 쌓아주고 꾹꾹 담아 꾹꾹. 좀 많아 보인다. 모양도 잡아주고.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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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커피를 못 드시는 분이나 아이들 입맛에도 아주 딱이죠. 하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, 카페인이 부족한 어른들을 위해 샷 추가해줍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섞일 겁니다. 갈아주는 정도에 따라 다양한 식감을 낼 수 있어 더 매력적이죠. 요즘 일 때문에 스타벅스를 자주 가거든요. 스타벅스에서 이거 팔아주세요. 스타벅스랑 잘 어울리는데. 그죠? 빨대는 큰 거. 잠깐 썸네일 따고 마셔봅니다. 이제부터 꼴깍꼴깍 하다 끝나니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맛 설명은 샷 추가하기 전에는 곡물 쉐이크 맛인데 고급진? 샷 추가해서 드시면 맛 설명을 못하겠네.
진짜 꼭 드세요.
이상 서소일.